이천이십육 년형 니콜라 배저는 전기차 시장과 수소 연료전지, 기술의 융합을 상징하는 혁신적인 픽업트럭입니다. 이 차량은 단순히 친환경을 넘어 진정한 다목적 성능과 강인한 외모, 그리고 첨단 기술의 조화를 이뤄낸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특별한 픽업트럭의 외관 디자인, 실내 인테리어, 성능, 그리고 가격까지 꼼꼼하게 리뷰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니콜라 배저는 전형적인 미국식 풀사이즈 픽업트럭의 근육질 디자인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전면부는 각진 엘이디 헤드램프와 독특한 그래픽의 주간 주행 등이 눈에 띄며 중앙에는 큼직한 니콜라 로고가 배치되어 브랜드 아이덴티티를 강하게 전달합니다. 범퍼는 굉장히 단단하고 입체적으로 디자인되어 오프로드 성능을 암시하며 동시에 도심에서도 존재감을 과시합니다. 측면 라인은 깔끔하지만 근육질의 휠아치와 블랙 몰딩으로 강인함을 강조했고, 대형 휠은 오프로드뿐만 아니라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적인 퍼포먼스를 보장합니다. 후면부에서는 전기차 특유의 클린한 마감이 눈에 띄고 테일 램프 디자인도 미래지향적인 패턴으로 트럭의 기술적 정체성을 강조합니다. 전체적으로 이 차는 터프함과 첨단 기술의 조화를 매우 잘 보여줍니다. 실내에 들어서면 외관과는 또 다른 고급스러움과 디지털 감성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계기판은 전자식 디지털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있으며 중앙에는 대형 터치스크린이 수직으로 배치되어 있어 테슬라 스타일의 인터페이스를 연상시킵니다. 이 스크린은 인포테인먼트, 차량 설정, climate control 등 거의 모든 기능을 통합하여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스티어링 휠은 두툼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이고 여러 개의 햅틱 버튼이 탑재되어 있어서 운전 중에도 편리하게 기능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고급 가죽 시트는 열선과 통풍 기능이 기본 탑재되어 있으며 넓은 실내 공간은 다섯 명이 편안하게 탑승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뒷좌석은 폴딩이 가능해 적재 공간으로 활용할 수 있고 실내 전반적으로 친환경 소재와 리사이클 원단이 사용되어 지속 가능성에도 신경 쓴 점이 돋보입니다. 이제 성능을 살펴보면 니콜라 배저는 전기 배터리와 수소 연료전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형태의 powertrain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수 전기 모드로 약 삼백 마일, 수소 연료전지를 함께 사용할 경우 최대 육백 마일 이상의 주행거리를 자랑합니다. 이는 현재 출시된 어떤 픽업 트럭보다도 우수한 수치입니다.
최고 출력은 약 구백육 마력, 영에서 육십 마일 가속은 불과 이 점 구 초로 이는 스포츠카 수준의 퍼포먼스를 의미합니다. 사륜구동 시스템은 물론이고 torque vectoring 기능도 지원되어 험로에서의 traction도 매우 뛰어납니다. 배저는 팔천 파운드 이상의 견인 능력을 가지고 있어 캠핑카나 보트도 쉽게 끌 수 있으며 전기 픽업트럭으로서의 실용성 또한 확보하고 있습니다. 사일런트 드라이빙이 가능해 도심 주행에서도 스트레스가 적고 충전 인프라가 부족한 지역에서는 수소 연료전지로 전환하여 주행할 수 있다는 유연성은 큰 장점입니다. 주행 보조 시스템 역시 매우 첨단화되어 있습니다. 니콜라는 자율주행 레벨 삼 수준의 기능을 탑재하고 있으며 차선 유지, adaptive cruise control, 자동 긴급 제동, 보행자 인식 등의 안전 사양도 모두 포함되어 있습니다. 특히 오프로드 주행 모드에서는 서스펜션 높이를 자동 조절하고 특정 노면에 맞춰 동력을 분배하는 지능형 오프로드 매니지먼트 시스템이 있어 험난한 지형에서도 안정적으로 주행할 수 있습니다. 가격대를 보면 이천이십육 니콜라 배저의 기본 트림은 약 육만 달러부터 시작하며 풀옵션 모델은 구만 달러까지 올라갑니다. 물론 이 가격에는 수소 연료전지 시스템, 대용량 배터리, 프리미엄 인테리어, 그리고 첨단 주행 보조 기술이 포함되어 있으므로 가격 대비 가치가 높다고 평가됩니다. 또한 니콜라는 특정 지역에서는 정부 보조금과 인프라 지원을 통해 가격 부담을 줄일 수 있도록 다양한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충전 인프라 구축도 니콜라 자체적으로 수소 충전소 네트워크를 확장하고 있어 향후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안정성이 높아질 전망입니다. 총평하자면 이천이십육 니콜라 배저는 단순한 친환경 트럭이 아니라 진정한 미래형 다목적 전기 픽업입니다. 디자인적으로는 강인함과 디지털 감성을 조화롭게 담아냈고 인테리어는 사용자 중심의 디지털 공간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성능에서는 스포츠카급 가속력과 픽업트럭의 실용성을 동시에 확보한 괴물 같은 모델입니다. 무엇보다 전기와 수소의 하이브리드 시스템은 에너지 유연성과 긴 주행거리를 보장해주는 큰 메리트로 작용합니다. 경쟁 모델로는 테슬라 사이버트럭, 지엠씨 허머 이브이 등이 있지만 니콜라 배저는 그들보다 더욱 독자적인 기술적 방향성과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 충분히 차별화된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의 차량 선택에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차량에 대해 더 알고 싶은 점이나 비교하고 싶은 모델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